와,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이게 휘어지네.
이거는, 이건 일반 사람들이 못하는 거거든. 전시 쪽에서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좀 크게 얘기해, 제 덕분이라고. 이야, 오, 진짜 브라보다.
네.
누가 이렇게 만들어내겠습니까?
아니, 되게 시간만 잡아갖고
아니, 이게 시, 원래 이렇게 모양 만드는 작업들이 시간 잡아먹는 작업들이 그래서 비싸고 단가들이 달라요.
표시가 표시가 정확하게 그렇게 돼.
그렇게 드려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내가 기준을 잡았으면 저 스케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표시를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제 잡아 나가시는 거잖아요.
어차피 표시를 일단 띄기가 하니까
이 중심선. 그럼 스케일 가지고 똑같이 표시를 하고 여기서 똑같이 표시를 했으면 일단 우리는 표시를 딱 해놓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표시를 따야 돼. 기준을 일대일 기준으로 찍을 하나 칠을 딱 해야겠지.
여기서는 지금 어느 위치가 아직 안 잡혔잖아요.
예.
하, 우리 배목수님이 이제 이렇게 가르쳐 주실 수준이 된 겁니까?
아니, 뭐 가르쳐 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제, 제 공구를 쓰니까 옆에서 보는 거죠.
아, 또 그래야 되는 건가요? 공구를 빌려주기 때문에 혹시 공구가 부러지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으로 지금 지켜보시는 건가?
여기 딱 해가지고 끊었으면은 위에서 어디야?
이 이렇게 하는 이게 하나 하나 이게 여덟 개.
어디죠? 이쪽이에요? 이게 나갈 텐데.
아니, 근데 이게
이건 다 이렇게 잠깐 다시 이거. 잠깐 세워봐. 잠깐만 세워봐요. 옆으로 세워봐요. 일단 나갈게요. 체크하셔야겠는데요? 그래서? 거기 말고 여기를 체크해서 중심을.
이 중심이
그래서 이게 현장에서는 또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심을 심, 네, 심인데 심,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싱? 아,
심을 기준으로 잡아, 뭐 신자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중심, 예.
음, 중심을 심이라고요.
심, 심, 심.
싱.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그 말인지 모르겠어요.
어, 심에 원래 있어요. 거기 센터란 말이죠.
음.
하하, 아니, 혹시 왜 거기서 그걸 보고 계시는데? 왜냐면 여기서 내가 중심선을 잡았을 거 아닙니까? 이 기준점은. 이래서 센터 먼저 잡아갖고, 이렇게 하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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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표시해 놓으셨네.
그러면,
근데 다 공부한 것 때문에 중심선을 잡아야 헷갈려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럼 이게 힘드니까, 이게 힘드니까 크죠?
여기는 중심 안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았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안 잡히는 이렇게.
찾아야 돼요.
그죠?
걔를 어디 가서 찾겠노?
지금 내가 좀 찾아볼게.
어차피.
아, 아.